어, 로고송 작곡하고 있어. 내일 와, 내일.
이거를 좀 봐주시는 장면이 있잖아요.
아, 아, 저, 조금 이따, 조금 있다가.
여기가 네네네, 알겠습니다. 혹시 작곡하는데 뭐 여쭤봐도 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되세요? 장르는 트로트인가요?
아니지, 발라드 뿐이지. 이거는 뽕짝으로 만들면 안 돼, 이런 거는. 정부장 때문에 울화통 터질 때 다 작곡은 되는데, 이제 이거 옮기면 돼, 이제. 작곡은 아까 다, 아까 다 돼 있어. 아까 다 돼. 자, 한번, 한번, 이거 한번 들어봐요, 이거. 정부장 때문에 울화통 터질 때 지사에서 사포 십, 지사에서 사포 십, 지사에서 사포, 지사에서 사포 십, 지사에서 사포 십. 정부장 때문에 울화통 터질 때 지사에서 사포 싶을 때 학기도장 말고 티비 앞에로 가 시청해요, 정치해요, 다 눌러 좋아요 댓글 그쇼.
감사합니다.
어. 이거 내가, 내가 노래 부르면 안 되는데, 내가 노래 못 부르는 사람이 노래 좀 괜찮은 사람 불러야지. 이거 내가 지금 이거 내 목소리, 내 목소리가 안 되는데. 같이 한번 해봐.
어, 해봐.
맞지, 맞지.
맞아.
응?
가수신가요?
가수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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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치치치차로 끝나는 말은 파김치 스위치 불잔치 발꿈치. 어, 어, 어. 히히, 이건 다 끊어야 돼. 파김치 스위치 불잔치 발꿈치 집 사는 자갈치 그 중에 중요한 건 정치. 지금 할 일은 정치합시다. 채널 터치 바꾸게 될 거야 정치.
떠서 지금 어떻게 되지?
카메라 또 돌립시다.
아, 지금 인터뷰 하시려는.
네, 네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작품에 대해서 혹시 간략하게라도?
저 가사를 가운 정치합시다 하고 치통 시송이라는 노래를 갖다가 작곡을 하는데 국민의 목소리를 백 퍼센트로 반영해야 하는데 여야가 보면 당파 싸움만 하고 국민들을 위하는
아, 선생님, 저, 죄송합니다. 그 계속 이렇게 아래를 보고 읽으셔가지고, 네, 살짝, 네, 살짝 외우시.
음, 음, 아니, 참,
요즘에 트로트가 대세잖아요. 근데 이런 트로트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트로트는 우리가 민족의 한이 어리는 게 트로트예요. 침략을 당하고 그 울분의 서러움을 갖다가 노래로 다 달랬고 송가인으로 비롯해가지고 네. 지금 붐이 일어나고 있고, 내가 지금 합정역 오 번 출구를 갖다가 엄작곡 해가지고 트로트가 대세로 흘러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이, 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 혹시 그러면 전 세대에게 사랑받는 작곡가로서 국민들의 투표를 독려하기 위한 한 말씀.
바른 정치하는 양심 있는 사람, 이런 사람을 갖다가 선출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투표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꼭 투표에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박토벤에게 정치합시다란?
누구나 함께 정치에 참여해야 되고 투표에 참여해야 되고 나라를 위한 일이죠.
저희가 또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. 여기 컵인데.
아, 이거 보시는 분들, 마시는 분들 전부 다 정치 잘 합시다. 아, 나 좋습니다. 우리 정치 잘 합시다.
자, 갈게요. 자, 셋, 둘, 하나, 자, 큐.
너도 인생 목표가 잘 사는 거야? 너 정치 관심 많아. 정치를 좋아해. 초보자일수록 짧고 쉽게 너 보라고 정치합시다 만들었어. 정치를 풀어서 알려주는 지식다방, 지역을 찾아가 민심을 듣는 민심포차. 쉽게 공부해야 정치와 가까워져. 정치합시다. 진짜 삶에 필요한 정치 공부를 해. 야, 너도 정치할 수 있어.